안녕하세요. 내집마련연구소 공인중개사 주정근입니다. 오늘은 경기도 용인시 처인구 초부리에 위치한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토지를 보여드리려고 나왔는데요. 제 뒤쪽에 이 토지인데 대략적으로 5,000평가량 됩니다. 토지 평당 150만원으로 책정이 되어 있고, 제가 서 있는 이 토지 같은 경우에는 평당 200만원에 거래가 된 상태입니다. 제가 다양하게 활용이 가능한 토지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여기가 자연 녹지 지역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뭐 단독주택이라든지 뭐 공장 창고로도 제격이에요. 공장 창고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사전에 인허가 검토를 해봤을 때 첨단 산업 혹은 뭐 지식산업센터, 그리고 뭐 식품 공장, 그다음에 뭐 일반 창고 뭐 이런 걸로도 상당히 메리트가 있는 토지입니다. 그리고 도로가 상당히 넓거든요. 저희가 영상으로 다시 한번 안내를 도와드릴 거고, 이 해당 대상지에 대해서 PPT 자료로 보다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그럼 지금부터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가보시죠.
저희가 이제 자료를 통해서 안내를 도와드릴 건데, 저희가 사전에 미리 다 검토를 해서 정리해 놓은 내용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위치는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초부리 268-6번지 일대고요. 용도 지역은 자연 녹지 지역이면서 지목은 임야입니다. 저희가 국계법에 의거해서 인허가 검토를 한 내용인데 큰 문제점은 없어서 웬만한 개발 행위는 다 가능하나 일반 공장은 안 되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저희가 추천 업종 몇 개를 한번 추려봤거든요. 일단 자연 녹지 지역으로 단독주택도 가능하고, 제1종 근린 생활시설, 첨단 업종의 공장, 지식산업센터, 도정공장 및 식품공장도 가능합니다. 야영장 시설도 가능한데, 심지어 이 주변으로 용인 자연휴양림이 있기 때문에 캠핑장 부지를 찾으셨던 분들에게도 괜찮은 토지입니다. 그리고 용인시 처인구는 경사도가 20도 미만인데 이 대상지는 평균 경사도가 14도예요. 전체적인 대지 면적은 한 5,000평가량 되는데 2,500평씩 분할도 가능하고요. 간단하게 입지를 설명을 드릴 건데, 사업 부지 반경 5km 내외에 수도권 제2 순환고속도로와 제2 경부고속도로가 인접해 있기 때문에 접근성도 상당히 좋고요. 사업 부지까지 들어가는 도로도 2차선 도로로 널찍하다 보니까 큰 차량들 왔다 갔다 하실 때도 큰 문제점은 없습니다. 그리고 주변에 켄달스퀘어 물류센터까지는 한 6.7km 정도 떨어져 있고요. 포곡의 스마트 물류센터까지도 2.2km 정도 떨어져 있고, 고림동에 위치한 국제 물류센터도 7.6km 정도로 떨어져 있어요. 그리고 사업 부지에서 용인 IC까지 한 10km 정도 떨어져 있다 보니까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런 접근성이 상당히 용이합니다. 그리고 저희가 시장 분석을 해봤는데 주변 토지들이 자연 녹지 기준으로 평당 250만원, 218만원, 221만원의 계약이 체결이 됐고요. 그리고 저희가 조금은 사업 수지 분석을 좀 해봤거든요. 보시면은 수익률과 저희가 매매 가액 이런 거를 임의적으로 다 써드린 거고, 그리고 저희가 임대 사업 분석도 해봤거든요. 해본 결과 임대 수익률이 약 9% 정도입니다. 이렇게 간략하게 토지에 대해서 안내를 도와드렸고요. 이 토지에 대해서 궁금하신 사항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문의를 주시면은 저희가 빠르게 답변을 드릴게요. 아참, 그리고 공동 중개도 가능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